근데 이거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돼요. 아, 윤달이니까 뭐 우리 뭐 해야지 뭐. 그리고 또 파묘를 하는, 이장을 하는, 화장을 하는 이유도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게, 만약에 물이 찬 산이라든가 그 산소가 물이 찼다거나 아니면 뭐 홍수가 내려와서 다 쓸려 내려갔다거나 아니면 정말 산소가 있는 길에 뭐 행정상 도로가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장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. 그리고 아무도 관리할 수 없는, 그러니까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집안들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, 정말 피치 못할 경우에 파묘하고 이장하고 화장하고, 또 더더욱이나 지금은 이제 분위기상으로 산소를 못 모시게 하고 거의 화장으로 하라는 시기란 말이죠. 근데 이제 있었던, 기존에 있었던 뭐 윗대 어르신들 있었던 그 산소를, 아, 나는 이제 너무 멀어서 못 가요. 그리고 뭐 제사 이제 우리 안 지내기로 했어요. 형제들 간에 합의했어요. 제사도 안 모시고, 그리고 그 먼 데까지 아니면 뭐 일일이 다 찾아갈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요. 뭐.